안녕하세요.
세구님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와,
저 세구님이랑 대화하는 거 처음이에요.
저도요, 세분님. 너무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아까 들어오는 거 봤는데 차마 뭔가 부끄러워서 인사는 못했어요.
아니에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저를 봐주셨다니.
세구님 혹시 집이 어디세요?
<laughs> 저도 여기 옆집 가까운 데 살아요.
어디요?
저는 여기에요. 조금 먼데.
다행이다. 우리 뒷집은 아니라서.
왜요?
아, 아니에요.
<laughs> 저희 여기에요, 여기.
아, 오, 전망 좋은데요?
괜찮죠?
네.
뭐야? 저 옆에 집은? 위에, 저 위에
어디요? 오, 뭐야?
뭐 이상한 게 있는데요?
그게 뭐지?
와.
와, 근데 아니, 마을로 가는 길을 저렇게 연결해도 되는 거였어?
와, 대박인데? 흉물.
그러게요. 근데 조금 살짝 흉물일지도 모르겠어.
아, 집을 잘못 샀네, 이거. 전망이 갑자기
그리고 뭐라고 써있는데?
큐브? V.
QV, 아, 지금 실시간으로 찍고 있다.
<laughs> QWER?
아, QWER. 그러면 설마 계란님?
아니, 계란님, 이거 뭐야? 초상권, 이거 뭐죠, 이거? 이거 하늘, 조상, 뭐지? 저 조상권.
이세돌 하나 우리도 박죠?
아, <laughs> 저도 하나 박으러 가야겠다.
그 옆에다 바로, 예, 그 옆에다 바로 근데 꼭.
<laughs> 아, 이거 한번 가서 얘기 좀 하고 와야겠다, 이거.
예.
너무. 아, 세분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 너무 반가워서 반가워요.
아, 네. 네, 다음에 또 봐요.
네!
저 경쟁사인데 저거?
<laughs> 너무 귀여우신데? 뭐야, 이거.